자, 이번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879에서 사운을 걸고 그리고 막대한 연구비를 투자해서 만든 골프 클럽이 있습니다. 자, 오락 1879인데요. 자, 오락 1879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것보다 이 클럽을 만드신 분이 직접 나오셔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주 귀하신 분 모셨습니다. 1879 그룹의 총수이자 대한민국 골프업계 떠오르는 샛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1879 회장님이신 이동현 회장님 모십니다. 이동현! 예, 이동현!
네.
자, 먼저 우리 여러분들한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1879 골프의 이동현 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1879가 골프 클럽을 언제부터 제작을 하셨죠?
저희가 지금 6년차 지금 하고 있고요.
예.
저희가 그동안에 초고반발, 그다음에 고가 이미지의 클럽으로 해서 저희가 1879 골프 클럽을 하다가 이번에 저희가 보니까 새로 유입되는, 새로 골프를 시작하시는 분, 그다음에 골프를 좀 오래 했는데 백타를 아직 못 계시는 분, 그리고 골프채가 본인 몸에 안 맞는 골프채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오락친구라는 피팅 클럽을 저희가 이번에 출시를 했습니다.
네네. 네네네. 예. 네네.
예, 가격도 굉장히 현실적으로, 예, 이겁니다.
오. 이건가요? 아니, 이거를 그러면,
현실적으로 블랙 스타일로 저희가 했고, 이쪽에
오, 아니, 가만있어 봐. 캐디백도 두 개가 나왔네요?
예, 캐디백.
네, 네.
아, 그러니까. 자, 그럼 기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기본 구성은 저희가 드라이버, 우드 3번, 우드 5번, 그리고 5번 아이언부터 5, 6, 7, 8, 9 피칭 아이언하고
1879 클럽. 예. 네. 예.
웨지.
웨지 52도, 56도,
아, 예.
네.
그 다음에 편한 D자형 퍼터 이렇게.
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한정 세트로 나왔습니다.
그립도 좋습니다.
한정 피팅 세트로.
네네.
라이트 오른쪽으로 된 게 오른쪽 채입니다. 이게 오른쪽 채, 이게 오른쪽
오른손잡이들.
아, 그래서 두 개를
한정 세트.
네, 네.
준비하셨구나.
예, 이것은
이렇게 돼. 왼쪽, 오른쪽. 야, 이게 왼손잡이인 골퍼들이 쓸 수 있는 클럽을 생산하는 데가 그렇게 드물군요.
그렇죠, 그렇죠.
많지 않거든요.
예, 가격도 내렸고, 그 다음에 저희가 피팅은 1년 동안 무료로 저희가 2번까지 피팅을 해드립니다.
아, 두 번까지?
2번까지 피팅을 해드리고 5번의 프로님들이 레슨을 해줍니다.
예. 네네.
그냥 채만, 그렇죠.
프로님이 직접.
1년 동안.
자, 오늘 500만 원, 1879, 오락 1879, 빨리 빨리 구매하시고요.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1년 이후에 무료 피팅권 제공하고 원포인트 레슨 5매, 오락 79 캐디백 제공까지. 자, 오늘 어쨌든 여러분들 귀한 시간 저희 오락 1879의 방송에 귀 기울여 주신 건 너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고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는 것, 오락 1879는 순수한 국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저 1879를 오락 1879를 구매하시는 것이 바로 애국심입니다. 파이팅 애국심! 여러분, 야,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저 1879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1879 파이팅이야! 예!